상대가 지나치게 단호한데도 재회 가능성이 있는 건가요? 단호함을 푸는 방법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도록 할게요. 들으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상대가 헤어질 결심을 하기까지 걸린 시간을 절대 무시하시면 일단 안 됩니다. 첫 번째 스텝은 상대방의 이별의 뜻을 존중하고 받아들이는 겁니다. 이걸 내가 붙잡거나 매달리게 되면은 사실 상대는 더 단호하게 나올 수뿐이 없어요. 그러다가 그게 지속되면은 결국은 나를 뭐 차단하는 지경까지 갈 수뿐이 없겠죠. 어차피 다시 해봐야, 뭐 다시 만나봐야 똑같을 테니까 말이에요. 다음은 내가 변할 수 있는 사람이다, 혹은 이미 많이 변했다 라는 걸 어필하는 게 중요합니다. 물론 이 어필의 방법이 조금 막연하게 들리실 수도 있겠지만은 일단 내가 이별을 받아들이는 것만으로도 첫 번째 어필이 된 거기도 하고요. 자꾸 연락하지 않고 시간을 어느 정도 보내는 것도 하나의 어필이 되기도 합니다. 나의 카톡 프로필이나 혹은 에스엔에스를 잘 관리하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. 여기에 나의 매력적인 모습을 계속 어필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. 세 번째는요, 상대에게 무작정 내 마음을 받아달라고 연락하는 게 아니라 왜 단호했는지, 그 사람이 이별을 빌드업 해나간 과정, 그 원인을 찾아내서 그 부분을 풀어내고 상대방에게 그 부분에 관한 사과나 연락으로 공략을 해나가는 게 가장 전략적인 방법이 될 수도 있어요. 올바르게 공략만 한다면은 아무리 단호한 상대라도 재회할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는 거를 아셨으면 좋겠어요.